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양브라더스 얀입니다. 오늘은 닌자고 스핀짓주 덕목 숏필름 마지막 편, 용기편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죠. 숏필름의 시작은 닌자들이 포탈을 통과해 미지의 섬에 오게 되며 시작됩니다. 그리고 닌자들의 드래곤과 각종 탈것, 게다가 잔의 팔까지 다 돌아왔죠. 닌자들은 마스터우를 발견합니다. 하지만 드래곤들이 더 많아졌고 드래곤들은 방어막을 만들어서 조그마한 입구밖에 없어 닌자들의 로봇이나 드래곤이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도 닌자들은 다행히 이제 다른 포탈이 보이지 않아서 이게 마지막이라는 걸 알았죠. 그렇게 닌자들은 어떻게 드래곤을 이길 수 있을지 생각하지만 카이는 기다리면 기다릴수록 마스터우만 위험해질 거라고 하며 전투를 준비합니다. 하지만 닌자들은 다른 방법을 생각해보자고 이 방법은 위험하다며 카이에게 말하죠. 그래도 카이는 자신의 의견을 굽히지 않고 지금은 전략보단 용기가 필요한 순간이라고 하고 혼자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드래곤과 맞서죠. 카이는 방어막을 없애고 다른 닌자들도 합류합니다. 그리고 전투가 시작되죠. 하지만 전투 중 마스터 우가 위험에 처하게 되고 카이가 온 힘을 다해 막습니다. 그리고 그때 로이드가 와 드래곤을 소멸시켜버리며 닌자들은 승리하죠. 그리고 닌자들은 마스터 우에게 달려가는데 마스터 우는 멀쩡했고 이게 다 스핀짓주의 6가지 덕목을 가르치기 위해 마스터 우가 만든 것이었죠. 그리고 마스터 우는 자신의 능력을 이용해 닌자들과 다시 수도원으로 돌아왔고 다시 한번 스핀짓주 덕목을 강조하며 다들 잘했다고 말해주죠. 그래서 로이드는 이게 다 가짜였냐 물어보지만 진실은 받아들이기 나름이다 라고 말하며 닌자고 2022년 스핀짓주 덕목 마지막 숏필름 용기는 마무리가 됩니다. 와, 역시 마지막 편이라 그런지 정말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일단 이번 모든 숏필름 통틀어서 액션이 가장 괜찮았던 것 같고 스토리가 조금 뻔한 감은 있었지만 역으로 생각해보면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숏필름이었다고 생각해요. 특히 카이 팬들이 무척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닌자고 스핀짓주 덕목 숏필름 용기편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양브라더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